숫자 1, 2, 3, 4, 5, 6, 7이 하나씩 적혀있는 7장의 카드가 있다. 이 7장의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일렬로 임의로 나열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하시오. 4가 적혀있는 카드의 바로 양옆에는 4보다 큰 수가 적혀있는 카드가 있다. 5가 적혀있는 카드의 바로 양옆에는 각각 5보다 작은 수가 적혀있는 카드가 있다 그랬습니다. 이렇게 나열할 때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. 확률은요, 전체 경우는 7장을 일렬로 나열하는 게 7팩토리얼이죠. 7팩토리얼 분의 여기 경우의 수를 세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지금 4하고 5가 있는데요. 4카드와 5카드가 붙어있는 경우가 있겠죠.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와 떨어져 있는 경우를 크게 다 두 가지로 나눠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요, 4와 5가 4카드와 5카드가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 볼게요. 붙어있으면요, 이거 4 옆에는 4보다 큰 게 와야 돼요. 그럼 이쪽에 올 수 있는 거 볼게요. 4 옆에 왼쪽 이쪽에. 자, 4보다 큰 게 5, 6, 7인데 5는 썼죠. 5는 여기 있으니까 6 또는 7 중에 하나가 들어가야 돼요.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는 6 또는 7 중에 하나가 들어가야 됩니다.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면 되고요. 뭔가 이렇게 들어갔다고 치고요. 그 다음에 5 옆에는 5보다 작은 게 들어가야 돼요. 또 5보다 작은 게 1, 2, 3, 4인데 4는 썼고요. 1, 2, 3 중에 하나가 들어가면 됩니다. 여기는 1, 2, 3 중에 카드 하나가 들어가면 돼요. 그럼 경우가 여기가 곱하기 2가 들어가고 여기는 곱하기 3 이렇게 들어가요. 자, 그리고요. 그다음에 요 4, 5가 자리에 바뀌어도 되겠지. 4, 5가 여기가 5, 4 되면 이쪽이 이제 두 가지, 이쪽이 세 가지 되겠죠. 상황이 똑같으니까 이게 요게 바뀌는 경우가 두 가지. 자, 그리고 나서요. 이제 얘는 꼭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덩어리로 보고요. 이 4개하고 4개하고 나머지 또 3개 카드가 있겠죠? 세 카드를 자, 이거 사는 임의로 배열하면 됩니다. 하나 덩어리로 보고 3개니까 이 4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. 4팩토리얼 이렇게 돼요. 그리고 곱하면은 12 곱하기 4팩토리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이번에는요, 4와 5가 떨어져 있는 경우 볼게요. 4와 5가 카드가 떨어져 있습니다. 4 양옆에는 4보다 큰 게 와야 돼요. 그럼 4보다 큰 거, 자, 5 말고요. 나머지 6, 7이 와야 되겠죠? 자, 여기 양옆에는 6, 7이 오던 7, 6이 오던. 그래서 여기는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5 옆에는요, 5보다 작은 게 와야 됩니다. 자, 5보다 작은 거. 4는 여기 있으니까 나머지 1, 2, 3 중에 이렇게 와야 돼요. 1, 2, 3 중에 오는 게요. 3P 3개 중에 2개가 순서가 있죠? 여기 올 수 있는 거 3가지, 여기 2가지 해서 5, 3 곱하기 2에서 3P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덩어리로 봅니다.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덩어리로 보고요. 이거 6개죠? 하나가 더 남으니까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3개를 일렬로 배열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순서가 좀 바꿔도 됩니다. 덩어리처에. 여기 곱하기 3팩토리얼.
자, 곱하면요. 2 곱하기 6이니까 12 곱하기 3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분자로 올라가면 됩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7 factorial 분의 요거는 12 곱하기 4 factorial 더하기 12 곱하기 3 factorial. 자, 분자 분모 일단 3 factorial 공통이 3 factorial 나눠볼게요. 그럼 3 factorial 지워지고요. 이건 4 곱하기 3 factorial이니까 약분되면서 4 하나 남겠죠? 여기는 7, 6, 5, 4까지 남습니다. 3 factorial 약분되고요. 그리고 12도 공통으로 있죠. 12니까 12로 나누면은 사라지고 사라지고 여기 6하고 여기 2 하나 사라지겠네요. 분모가 7 곱하기 5 곱하기 2가 되고요. 분자는 여기 4. 여기 다 약분돼서 떨어지니까 여기 1이 있는 거죠. 4 더하기 1이니까 5. 5도 하나 약분되면은 이 7은 14분의 1. 답은 14분의 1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